먼저 광고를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잠시 후 예배 후에 함께 기도하겠지만 임순애 권사님께서 지금 병원에 입원 중에 계신데요. 아직 조금 더 병명을 좀 더 봐야 되지만 지금 담도간암이라고 담도암이라고도 얘기하는 이 병명이 거의 확실한 듯합니다. 그래서 수술을 앞두고 계세요. 수술을 앞두고 계신데 아직 밴드에 올리지 않는 이유는 아직 정확하게 아니에요. 원래 담도간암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원래 담도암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아시는 것처럼 사실은 암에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 생존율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담도암이라면 이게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쉽지는 않고 여러분의 기도가 지금 필요한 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말씀 앞에 우리를 내려놓을 때에 하나님 성경이 우리 가운데 무엇이라고 선포하는지를 듣게 하시고 또 그 능력을 받을 수 있는 오늘 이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지금부터 한 20여 년 전으로 생각합니다. 제가 수련회를 위해서 준비를 하는데 그 수련회 세미나에 오셨던 목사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누구시냐면 이 한동대학교 교목이셨던 분이셨어요. 한동대학교 교목인데 지금은 이 한동대학교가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진 학교지만 그때만 하더라도 그렇게 주목받지는 못하던 학교였습니다. 지금은 워낙 서울에 있는 이 명문대학에 합격을 해도 두 군데 합격을 하면 글리 내려가는 친구들이 많을 정도로 아주 탁월한 학교가 되었죠. 자, 근데 그 당시에는요, 이제 학교가 막 시작할 때였는데 그 목사님이 무슨 말씀하시냐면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이 한동대학교 학생들의 고민이 있는데 그 고민이 뭐냐면 방학에도 서울로 가지 않는다라는 고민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방학이 돼도 그냥 학교에 모여있기를 원한대요. 같이 모여서. 왜냐하면 학교에 있으면 같이 예배드리고 또 같이 찬양하고 같이 기도하고 그 시간이 너무 좋으니까 세상으로 나아가려 하지를 않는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곳이 좋사오니라는 표현이 그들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과 학교의 괴리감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로부터 한 10여 년쯤 지났을 때의 일입니다. 이제 이 청년들이 이 세상으로 나간다는 얘기를 이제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작년이었죠. 작년에 우리가 이제 동현 형제라는 형제와 함께 예전에 그 학교를 다녔던 형제와 함께 만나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한동대학교 학생들의 목표는 어디냐면 학교가 아니라 세상이다라는 거죠. 세상이다. 세상 가운데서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가 이제 목적이라는 겁니다. 자, 많은 기독교 학생들 가운데 특별히 신학생들도 마찬가지죠. 많은 신학생들이나 이 기독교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 중에 큰 고민이 뭐냐면 세상과 이 학교의 괴리감을 극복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교회에 있으면 참 좋은데, 교회에 있으면 참 좋은데 세상 가운데서는 어떠느냐라는 거죠.
자, 오늘 능력을 받으라 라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번 우리 교회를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참 좋은 교회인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참 좋은 청년들이 있고요. 참 좋은 성도님이 있는 것도 분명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발 더 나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끼리 모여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로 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근데 세상 가운데로 나가기 위해서는 필요한 것인데 그게 뭐냐면 능력이다라는 겁니다. 능력. 여러분, 오늘 이 밤 이 시간 제가 주의 이름으로 선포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능력을 받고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능력이에요. 능력. 이번에 청년 수련회를 하면서 제가 청년들에게 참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아주 어리다라고 생각했는데 참 그렇지 않더라고요. 지난번 말레이시아 선교를 다녀와서 우리 장로님도 말씀하셨지만 이 청년들이 참 생각도 깊고 또 바른 반듯한 청년들이 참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청년들과 함께 대화를 나누면서 어떤 부분에 대한 대화를 많이 나누냐면 능력에 대한 부분을 참 많이 나눴습니다. 어떤 능력을 받고 세상 가운데 나아갈 것인가. 여러분, 오늘 성경에 보면 12제자의 이름이 나오는데요. 자, 12제자 하면 생각나는 거 없으십니까? 우리가 어렸을 때 참 많이 질문 받았잖아요. 자, 12제자 이름을 외우는 분 손 들어보세요. 그러면 네, 어떤 학생들 딱 손을 들고 대답하면 선물도 받고. 네, 근데 참 12제자 이름 가운데 이 반복되는 이름이 있잖아요. 네, 반복되는 이름, 그 이름을 어떻게 외워야 되는지, 뭐 야고보가 누구의 아들 야고보 2명 있는지, 뭐 이런 어렸을 때를 추억해 봅니다. 자, 우리가 어렸을 때를 추억해 보면 한번 먼저 12제자 이름을 읽고 한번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우리가 자, 2절부터 시작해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4절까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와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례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데오, 가나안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 자라.
아멘. 자, 이 12명의 제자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자, 이 12 제자들의 이름을 불렀는데요. 여러분, 그 당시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사람은 참 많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사람들은 참 많은데, 근데 사실은 기록되고 있는 사람들은 12제자다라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기적을 경험했던 사람들은요, 약 5,000명이 넘습니다. 남자만 5,000명이니까 여자는 얼마나 많았겠어요. 자, 그 상황 가운데서 그 5,000명의 사람들 혹은 여자와 아이들까지 해서 약 2만 명의 사람들의 이름은 기록되지 않습니다. 근데 오늘 이 12명의 제자들의 이름은 기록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기적을 바라봤던 5,000명이 아니라 능력을 받았던 12제자의 이름을 기록하면서 성경은 이들에게 주님께서 능력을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능력을 주셨다. 여러분, 우리 교회의 교인이 몇 명이냐 중요하죠. 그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더욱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들 가운데서 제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은 몇 명이냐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자세히 보면 성경에는 그리스도인이 되라라는 표현은 나오잖아요. 교인이 되라는 표현은 나오지 않고 제자가 되라라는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삶을 선택해야 되냐면 바로 이 12명의 제자들처럼 제자의 삶을 선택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근데 또한 재밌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서신이라고 말하기도 하는 이 13개의 서신을 보잖아요. 그러면 이 13개의 서신에는요, 또한 제자라는 이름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 거기에는 어떠한 이름이 나오냐면 일꾼이라는 표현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일꾼. 자, 근데 여기서 일꾼은 뭐냐면 교회를 세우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교회를 세우는 사람. 자, 사도행전을 기점으로 해서 그 이전에는 제자에 대한 삶을 이야기한다면, 그러면 제자 이후의 삶은요, 교회를 세우는 일꾼입니다. 자, 주님이 이 땅에서 세우신 공동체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시죠? 바로 교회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의 공동체를 어떤 공동체를 세우셨냐면 교회라는 공동체를 세우고 하늘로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나서 제자들에게 이 교회를 세울 수 있는 일꾼이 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 서신의 중심성은 뭐냐면 바로 교회입니다. 이 서신은요, 교회를 중심으로 돌아가고 그리고 이 교회를 세우는 일꾼을 통해서 세워져 나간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교회를 세우는 데 있어서 12명의 제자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베드로에게 베드로야, 내가 너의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는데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너의 믿음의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있어서 먼저 있어야 되는 고백은요, 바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이다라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그 고백을 가졌던 이 제자들에게 주님은 권능을 주시고 능력을 주셔요. 그리고 이 제자들을 보내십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해야 되는 일은 뭐냐면 모이는 교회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보내져야 합니다. 흩어져야 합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제자의 삶을 살아내야 한다는 겁니다.
아멘.
교회에서 제자라는 이름을 얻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 가운데 제자로 우리를 부르셨다면 우리는 세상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아멘.
교회에서 제자라면 세상 가운데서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주님이 우리 가운데 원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아멘.
자, 이 12명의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해야 할 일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그 권능을 받은 자, 능력을 받은 자들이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는데요. 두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살펴보기 전에 우리가 먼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한국교회의 침체입니다. 여러분, 누구나 다 이야기하지만 한국교회의 침체가 참 어렵다라고 말합니다. 제가 이번에도 지방회를 하는데 지방회를 하면서 목사님들이 어떤 말씀들을 많이 하시냐면 교회가 지금 인원이 늘고 있다, 이런 교회가 거의 없다라는 겁니다. 한 80에서 90% 이상의 교인이 줄고 있다라는 거예요. 줄 수밖에 없죠. 여러분, 지금부터 15년 사이에 지금 약 200만 명에서 300만 명까지 이 교인이 줄었다라고도 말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앞으로 2015년부터 2030년까지 약 15년의 시간 가운데 지금의 추세로 본다면 약 200만에서 250만 명의 기독교인들이 줄어들 거라고 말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아질 것이다라는 것이죠. 재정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사람이 줄어드는데 어떻게 재정이 늘어날 수 있겠습니까? 자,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라는 겁니다. 오늘 성경은 그 이유를 우리 가운데 말하는데 주님이 우리 가운데 말씀하신 가치, 즉 말씀이 붙들고 있는 가치보다는 need로 자꾸만 변화되어 가고 있다는 겁니다. 교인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를 채워주려 한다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 가운데 말씀하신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교인들이 조금 더 편안한 환경, 교인들이 조금 더 편안한 곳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들을 이끌 수 있을까를 생각한다는 것이죠. 오늘 주님은요, 제자들이 함께 모여서 멋진 공동체를 만듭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중풍병자를 고치시고 5,000명을 먹이시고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시고, 여러분 이 내용들이 지금 마태복음 우리가 읽었던 10장 전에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얼마나 좋았을까요? 제자들은요, 그냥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게 좋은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모든 이 불빛을 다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주님은 그 제자들에게 교회에 모여 있으라고 말씀하지 않고 흩어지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제자들을 보내셨다는 겁니다. 보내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면 두 가지를 행하라 라는 겁니다. 먼저 7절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 함께 읽어볼까요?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아멘. 첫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의 삶을 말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복받는다, 잘 된다라는 얘기에 주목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곳에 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주님은 오늘 우리 가운데 뭐라고 말씀하시면 천국, 즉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하늘 나라에 대해서 말하라고 성경은 선포하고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뭐냐면 평안입니다. 평안. 자, 우리가 함께 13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아멘. 자, 12절의 말씀을 보면 너희가 어느 집에든지 들어가면서 무엇을 해야 되냐면 평안하기를 빌라라고 말합니다. 평안하기를 빌라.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이 바로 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늘나라, 즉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평안을 빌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과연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평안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까? 자, 오늘도 우리가 옆뒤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문제를 넘어 주님의 평안을 누리십시오. 함께 선포할까요? 문제를 넘어 주님의 평안을 누리십시오.
자, 그런데 사실은요, 우리가 문제 앞에서 이 평안을 빌기가 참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 어려운 일을 우리에게 맡기시면서 권능을 주십니다. 권위를 주시죠. 자, 1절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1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 함께 읽을까요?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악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아멘. 자, 오늘 성경을 보면 모든 약한 것, 모든 병든 것을 고치는 능력을 주셨는데 누구에게 주셨냐면 제자들에게 권능을 주셨다는 겁니다. 근데 이 권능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힘, 뭐 이런 거랑은 좀 다릅니다. Authority라도 얘기하는 여기 나오고 있는 이 권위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신 권위를 말하는 겁니다. 권위. 근데 이 권위가 어떤 권위냐 하면 우리 표현을 하자면 대통령의 권한 정도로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왕의 권위, 왕의 권한을 주었다라는 겁니다. 사실 이것을 영어 성경으로 찾아보면 권한이라는 의미가 더 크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이 권위, 이 권능, 이 권한을 우리 가운데 주시는데 이것이 주어졌다는 겁니다. 주어졌다는 겁니다. 자, 왕의 권한이 누구에게 주어집니까? 왕의 권한은 자녀에게 주어집니다. 왕의 권한이 누구에게 주어집니까? 왕의 권한은 왕을 믿는 신하에게 주어진다라는 겁니다.
아멘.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권능을 쟁취하기 위하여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면 열심히 살아가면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에게 뽑힌 자 되었을 때, 선택된 자 되었을 때 그분이 그 권위를 제자들에게 주셨다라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그 제자들은 위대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권능을 주시고 나서 주님은 우리 가운데 천국 복음에 대한 사명을 주십니다. 평안에 대한 사명을 주시죠. 그리고 또 뭘 주십니까? 약속을 주세요. 약속을. 그 약속이 뭡니까? 너희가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두 벌 옷도 가질 필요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것을 다 채워주겠다라는 약속 또한 우리 가운데 주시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멘.
사랑하신 여러분, 오늘 주님의 약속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권위를 받으시기를, 주님의 사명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Christian Assembly라는 Reformed Church라는 그 책이 있는데요. 거기에 보면 Christian Assembly라는 이 교회가 나옵니다. 여러분, 이 학자들이 이야기할 때 이 교회의 사이클을 몇 년이라고 말하냐면 약 30년이라고 말합니다. 이 30년이 가장 부흥하는 교회가 갖는 이 사이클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사실은 목회자가 목회를 할 때 뭐 한 교회에서 한 30년 이상 하는 것이 교회를 이렇게 탄탄하게 하는 것은 좋지만 어떻게 보면 사이클로 볼 때는 30년 정도가 참 맞다라는 겁니다. 다행이에요. 제 나이가 45이니까 이제 30년 정도 지나고 은퇴하니까. 네, 근데 이 30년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이 30년이 되면 처음에는 초창기입니다. 뭐 1년에서부터 5년 정도까지는요, 예전으로 이야기하자면 가정예배를 드리는 수준, 뭐 5명에서 10명, 또는 10명에서 한 20명 미만, 혹은 30명 미만의 그 가정교회를 만드는 그런 때라면요, 그 다음에는요, 5년에서 한 10년, 15년이 지나면 15년이 가장 정점을 대부분 지난답니다. 그리고 15년이 지나고 나서 정점을 지나면 이제 교인들이 좀 안정적이긴 한데 서서히 줄어든대요. 그러다가 교회가 이제 사라지기도 하고 또는 목회자가 바뀌어서 또 다른 변화를 맞기도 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 크리스천 어셈블리에 대한 그 내용에 보면 이 교회의 전통이 몇 년이냐면 107년이에요. 107년. 근데 107년임에도 불구하고 이 교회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지속될 수 있었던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계승도 있고 전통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거기서 얘기하는 가장 중요한 가치 하나는 뭐냐면요, 바로 복음이라는 겁니다. 복음.
아멘.
오늘 제자들에게 주셨던 권위, 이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제자들이 쟁취했기 때문이 아니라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왜 12제자를 뽑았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예수님에게 뽑혀졌던 12제자에게는 이 권위가, 이 능력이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아멘.
사도행전 1장 8절에도 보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여러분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너희가 쟁취했다가 아니라 성령이 오시면, 성령이 임하시면 그러면 그때 능력이 너희 가운데 온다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 능력을 사모하는 그 선택이 또 그 은혜가 또 그 간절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쟁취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쟁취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수요예배를 1년 개근하면 쟁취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주어진다라는 겁니다. 예수께서 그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능력을 주셨다라는 이 말씀을 붙들고 돌아가라는 겁니다.
아멘.
오늘 이 밤 이 시간 주님의 그 권위와 그 권한이 얼만큼 우리에게 있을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확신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 하면, 구원은 우리가 주님을 믿음으로 받는 것이라면 그분이 우리에게 맡겨지는 축복과 그리고 사명은 그분이 우리를 믿어주실 때 준다는 사실 또한 잊지 마셔야 합니다.
아멘.
우리가 준비되어지지 않았는데 주님이 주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우리 가운데 준비되어진 만큼 맡긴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수요예배에 참여한 여러분들 가운데서는 구원의 확신이 없는 분은 없으실 겁니다. 그러나 이제 한 가지 확신이 더 필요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능력을 받아야 한다는 확신입니다. 그리고 그 능력은 내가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것임을 고백하며 오늘도 묵묵히 살아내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낼 때 그 권위와 권한을 받을 때, 그 권한을 위임받을 때 우리는 왕의 자녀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아멘.
여러분, 지금 어렵습니까? 지금 아픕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윗을 생각할 때마다 늘 다윗의 왕된 모습을 생각하죠. 우리는 요셉을 생각할 때마다 늘 요셉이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된 것을 생각하죠. 우리는 에스더를 생각할 때마다 에스더가 그 나라의 황후가 된 것만을 생각하죠. 그러나 에스더의 마음이 얼마나 졸였는지, 다윗이 얼마나 두려움과 절망 가운데 있었는지, 그리고 요셉이 감옥에서 얼마나 억울했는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들을 지나면 주님의 권능을, 권위를 우리는 얻게 됩니다.
아멘.
만약 요셉이 그 여인이 그를 유혹할 때, 보디발의 아내가 그를 유혹할 때 그냥 그것을 취했다면, 그러면 그는 권위를, 하나님의 권한을 위임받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나 비록 어려웠지만, 비록 힘들었지만 그는 말씀대로 살았고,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능력을 경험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아멘.
오늘 눈물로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혹은 눈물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오신 여러분, 오늘 주님의 권능, 그 권능이 우리 가운데 곧 임할 것이다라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오늘도 묵묵히 하루를 걸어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적을 바라봤던 5,000명 중에 한 사람으로 쓰러지고 사라지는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기적을 경험하고 체험한 것뿐만 아니라 기적을 이루는 그 12명의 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한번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겠습니까?